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도 저희 샵에서 이렇게 차량을 앞에 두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오늘도 기분이 좋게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뭐 날씨도 되게 화창한 가정의 달 5월인데, 제가 얼마 전에 불스원의 그 에어컨 필터를 보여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이제 뭐 제품 이렇게 간단하게 협찬을 받았지만, 오늘도 또 불스원에서 이렇게 또 협찬을 받아가지고 차량에 맞는 제품을 또 이렇게 제품을 또 공급받았습니다. 이 정도면 박수 쳐야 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
가슴 피고 살아 이 새끼야.
되게 기분 좋은데, 어떤 제품을 받았냐면은, 이렇게 긴 거 보니까 좀 제품이 좀 큼직하만 해 보이는데, 일단은 박스를 제가 사전에 개봉을 했고요. 이번에 불스원에서 이렇게 레인 오케이, 관절이 네 군데가 이거 꺾이는 이 와이퍼 세트를 제가 이렇게 협찬을 받았는데, 이 와이퍼 같은 경우는 메탈X그래핀이라고 이제 하이브리드 와이퍼예요. 그래서 저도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 불스원 제품인데, 겉모습은 유사한데, 제가 사용하던 제품은 지금 한 2년 반 정도를 사용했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소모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리 바꾸는 편이거든요. 대중적으로 뭐 와이퍼 뭐 작동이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그런 경우에 따라서 와이퍼를 교체를 하거나, 아니면은 뭐 주유소라던가 휴게소라던가 이런 데서 영업당해가지고 와이퍼 이렇게 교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최근에 그거 사기에 관련해서도 이렇게 굉장히 문제가 좀 이슈가 됐던 게 저도 기억이 나는데, 저 같은 경우 불스원 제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특히 와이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게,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사용하던 불스원 제품도 2년 반을 사용했는데 내구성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근데 이번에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번에 메탈X그래핀 하이브리드 제품인데요. 강력한 그래핀 코팅 블레이드로 그 내구성이 더 지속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기존 제품도 2년 반을 사용했는데 더 사용하지 않을까, 이런 불스원 망하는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.
뭔 개소리야!
어쨌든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관절이 네 군데가 이렇게 메탈 프레임 돼 있고요. 그리고 유럽에서 기술 안전 검사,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TUV 인증을 받았거든요. 유럽 기술검사협회에서 엄격한 검사와 절차를 통해서 인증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, 진짜 그 엄격하다는 그 유럽 내에서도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새로 이제 제품을 받았으니까 교체를 할 겁니다. 뭐 오늘 비 오는 날이 아니고 너무 화창한 날씨여가지고 이 제품 사용 영상을 제가 담아드릴 수는 없지만, 추후에 그런 부분은 제가 쇼츠로 한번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.
불스원 메탈X그래핀 이 제품 참고하셔가지고 기존에 이제 다른 브랜드들도 뭐 좋은 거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브랜드를 떠나가지고 이번에 또 같은 제품을 사용하는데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또 협찬을 받았다는 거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해봤지만 너무 편했던 게 관절이 네 군데가 이렇게 꺾이다 보니까 밀착성이 너무나 좋았어요. 그래서 뭐 제 차 같은 경우는 발수 코팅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지만 발수 코팅 떠나가지고도 너무 밀착이 돼서 시야를 확실하게 완벽하게 확보를 해준다는 거. 이 제품 교환하는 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뭐 여러분들도 많이 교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에 열고 살짝 밀어주면 빠지거든요. 여기 뒤에 눌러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교환하기 쉽고요. 딱 이렇게 체결이 되면은 완벽한 밀착, 그리고 앞에 커버는 벗겨준다는 거. 이쪽에서 하니까 영상이 잘 안 담겼구나. 자, 다시 한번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. 박스는 이렇게 집어던지는 게 맛이고요. 이렇게 커버를 벗겨내면은 이 제품이 나오는데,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관절이 네 군데 꺾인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꺾여요. 그러다 보니까 밀착성이 너무 좋다는 거. 뭐 기존에 제가 사용을 했으니까 더 잘 알지 않겠습니까? 앞부분을 살짝 이렇게 올려주고 뒷부분은 이제 누르는 클립이 있거든요. 클립을 누르고 이렇게 빼면 돼요. 근데 이거 와이퍼 교체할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 딱 나가지고 유리 깨진단 말이에요. 그런 부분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살짝 앞에 열어주면요, 이렇게 꺾이거든요. 꺾이고 나서 와이퍼 블레이드를 이렇게 꽂아주고 하면 딸깍 소리 나고 커버는 벗겨주고, 이러면 끝입니다. 와이퍼 교체하는 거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데 뭐 여성분들, 뭐 남성분들도 안 해보셔가지고 뭐 이거 어떻게 교체하냐 이러는데 굉장히 간단하고요. 그리고 불스원 제품 같은 경우는 와이퍼 장착 방법을 여기 QR코드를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뭐 카메라 어플로 이용해서 QR코드를 찍어 보면은 이렇게 교체하는 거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굳이 돈 주고 또 이런 걸 바꾸면은 좀 아니라는 점.
아무쪼록 뭐 제가 픽업TV라는 이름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아마 조만간에 다른 이름으로 바꿀 거예요. 그래도 차량 관리에 대한 모든 것이라던가 기존처럼 튜닝 관련, 그리고 차량을 이용해서 뭐 즐기는 그런 영상까지 꾸준하게 담아볼 테니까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가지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이런 제품들 협찬 받아가지고 뭐 제가 사용을 하지만 추후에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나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